저번 주 무료팀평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다섯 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은 안녕하세요. 에프씨 모바일을 앞두고 인생의 낙이 사라질까 두려운 사람입니다. 최대한 많은 정보를 필요로 하기에 피모 정보통 일왕 깨모님께 팀평과 앞으로 저희 팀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되짚어보고자 합니다. 팀명은 에프씨 준우, 메시지. 앞으로도 저만의 아니 모두의 정보통 일왕이 되어 주셨으면 합니다. 현재 팀 방향 매니저 모드 위주로 활동량 피지컬 위주의 축구를 선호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프씨 준우님 먼저 한번 볼게요. 에프씨 준우님 계정에 들어왔고요. 일단 팀이 꽤 좋으세요. 오버롤도, 팀 오버롤도 꽤 높고 팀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있는 팀입니다. 근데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요런 밀러 같은 카드가 좀 옛날 카드긴 하죠. 어 그래서 바꾸실 거를 좀 보자면은 일단 요런 마르티네스 같은 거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게 아무리 칠진이지만 너무 옛날 카드기 때문에 바꿔주시면 어떨까. 그리고 에프씨 모바일 대비하셔서 좀 이제 양발 선수들을 넣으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는 좀 좋다고 봅니다. 근데 저희 투리도 항상 말하는 게 요 narrow가 본인한테 잘 맞으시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이 narrow 포메이션이 굉장히 좀 어려운 포메이션이에요. 사실 공격을 전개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포메이션이기 때문에 이 포메이션이 자기한테 일단 맞냐가 일단 본인이 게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뭐 매니저 모드 위주, 위주로 하신다고 하시면은 각성을 더 올리시면서 요거를 좀 유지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지금 뭐 크게 바꾸라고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 대신 골키퍼, 저는 골키퍼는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에프씨 모바일 돼도 지금 양발 선수가 공격진이 많기 때문에 일단 한번 겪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뭘 바꾸시기보다. 다음 분 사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잘 보고 있는 애청자입니다. 벌써 세 번째인가 신청드리는데 이번에는 됐으면 좋겠네요. 제가 영상 여러 개 보면서 팀을 맞췄는데 잘 맞춘 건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깨모님께 피드백을 받아보고 싶어서 신청드려요. 백십억 정도 있고 닉네임은 에스엘엘유입니다. 항상 진심으로 팀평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봉까지. 요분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엘엘유님. 네, 에스엘엘유님 계정에 들어왔고요. 오, 오늘은 좀 잘 짜신 분들이 팀평을 많이 신청해 주셨네요. 보니까 우리가 항상 추천드리는 뭐 레앙, 손흥민 요 라인도 잘 짜신 것 같고 위치도 잘 맞추신 것 같아요. 그리고 레반도프스키도 지금 에프씨 모바일 가도 좋다는 소리가 있기 때문에 잘 짜신 것 같고, 요 중간에 미드진도 한쪽이 높으면 한쪽이 높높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 요것도 잘 맞춰주신 것 같고, 요 수비진도 보시면은 저희 방송에서 많이 언급됐던 선수들로 짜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 되면 이제 더블에이도 한번 교체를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 좀 생각이 듭니다. 예, 더블에이보다 베르통언 같은 거 하나 넣으시는 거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당장 급하게 바꾸실 필요는 없고요. 생각을 해보시고 바꾸시면 돼요. 아니면은 차라리 돈을 백십억 있으시다니까 백십억에서 더 모으셔갖고 아예 반다이크 같은 거 하나 이번 기회에 드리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아예 좋은 선수를 하나 드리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다음 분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나이 사십에 빠듯한 살림살이로 인해 무과금으로 피파 모바일을 하고 있는 직장인 겸 유부남입니다. 아이디는 경주 에코플라스틱입니다. 현재 성능 겸 이쁘게 팀을 꾸미고 있는데 수비수가 걸립니다. 최대 삼진에서 오진으로 한 명당 삼십억에서 사십억으로 풀백과 센터백 네 명을 바꾸려고 하는데 추천 및 평가 부탁드립니다. 어, 풀백은 같은 클래스여야 되고 <laughs> 센터백도 같은 클래스여야 된다고. 감사합니다. 항상 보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카드 모양의 밸런스도 중요하시게 생각하시는 분 같아요. 그래서 한번 요분 한번 보겠습니다. 경주 에코플라스틱님 계정에 들어왔고요. 일단 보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카드의 모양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여기 사연에 보면은 풀백과 센터백에 이거 네 자리를 다 바꾸고 싶다고 하시는데 한 명당 삼십억에서 사십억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카드를 똑같은 클래스를 쓰셔야 된다고 하시니까 꼭 똑같은 클래스를 쓰셔야 된다니까 약간 고민이 되네요. 일단은 센터백에 같은 클래스로 추천을 드리자면은 저는 일단 한쪽은 라크루아, 한쪽 라크루아 쓰시고 한쪽은 백십칠 더리흐트, 예, 둘 다 이십삼 토츠죠. 이십삼 토츠 더리흐트 한 자리 쓰시고 이십삼 토츠 라크루아 쓰시면은 같은 카드로 성능도 어느 정도 챙겨가시는 센터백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요 풀백 같은 경우에도 같은 카드로 쓰셔야 된다고 하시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챔스 테오랑 챔스 둠프리스가 있고요. 아니시면은 이십삼 토츠, 이십삼 토츠 로버튼슨이랑 이십삼 토츠 다닐루. 그렇지, 제스님. 야, 역시 우리 구, 구독자. 이십삼 토츠 로버튼슨과 이십삼 토츠 다닐루. 그렇게 하시면 요 네 자리가 토츠로 딱 맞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 위에처럼 이렇게 예쁘게 되지 않으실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본주님이 고민이셨던 요 수비수의 네 자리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분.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 거주하는 학생입니다. 저는 가끔씩 피파 모바일을 하곤 하는데요. 껨온 생방 팀평 때에는 아침이어서 학교 때문에 신청을 못해서 이렇게 신청드립니다. 포맨은 사삼삼 홀딩이고 보유 티피는 육십육억입니다. 다 고만고만한 선수들인데 어떤 선수를 바꿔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생방은 못 가도 영상은 꾸준히 보고 있으니 껨온 화이팅입니다. 닉네임은 시티즌 정림. 우리 또 미국에서 저희를 보신다고 라이브 방송은 또 못 보시고 그래서 팀평을 못 하셔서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먼 곳에서 학교생활하기 힘드실 텐데 또 봐주셔서 감사해요. 시티즌 정린 계정에 들어왔고요. 어, 육십육억으로 선수를 어느 게 보강하면 좋겠냐고 말씀해 주셔서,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지금 급한 거는 그바르디올 같아요. 요거 영진이시니까 그냥 정리를 일찌감치 하셔서 좀 다른 데 투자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바르디올하고 차라리 하키미도 저는 정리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거든요. 이게 영진인데 사십오억이거잖아요. 그럼 사실 아우베르트 이런 거 사는 게 훨씬 낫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이 그바르디올하고 하키미를 정리를 하셔서 한쪽에는 카프데빌라, 한쪽에는 아우베르트 혹은 잠보르타 이렇게 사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남은 돈으로 더브레이도 좀 바꿔주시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나머지는 잘 짜셨다. 마지막 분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깨모님이 피모타 유튜버분들 팀 써보실 때부터 봤던 사람입니다. 저는 소과금으로 오 개월 안되게 하는 중에 거의 모든 이벤트에 풀참했을 정도로 피모에 애착이 있습니다. 요즘 게임 플레이하면서 공격 전개에 어려움을 느껴 무료 팀편 신청해봅니다. 지금 밀코사를 팔고 있고 팔면 오십억 정도 생기는 상황인데 어디를 보강해야 될까요? 깨모님 영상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닉은 침책입니다. 닉이 침책이신데 과연 팀도 침책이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 참. 아, 밸런스 있게 팀 되게 잘 짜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어, 공격 전개에 근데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고 말씀하셨으면은 요쪽에는 저는 좀 높낮의 선수를 좀 썼습니다. 왜냐면 저는 좀, 저도 공격을 좀 답답한 걸 싫어해갖고 좀 침투 많이 하는 선수를 좀 좋아하거든요. 아마 지금 전체적으로 높고 높다 보니까 이게 같이 라인에 따라서 둘이 같이 들어가서 침투하는 게 좀 덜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래서 한 이쪽에 손흥민 자리에 높낮의 선수나 아니면은 모리엔테스 자리에 높낮의 선수를 하나 써주시는 건 어떨까. 그래서 높낮의 선수 대표적인 건 호날두, 윙에는 요번에 나온 토츠레앙 아니면은 설기현 선수, 요런 선수들이 높낮이거든요. 예, 높낮의 선수를 공격진에 한번 엘더블유나 스트라이커에 한 명을 정도 써보시면은 아마 좀 침투가 확실히 잘하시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공격 전개가 조금 더 쉬워질 수도 있습니다. 팀 자체는 솔직히 이게 공격 전개가 안 된다는 거는 약간 이제 실력의 부분이 더 크다고 보거든요. 사실 팀 선수의 부분보다는 제가 봤을 때 실력의 부분이 아직 조금 연마가 안 되셔서 그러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들고, 요 정도 클래스면은 솔직히 월드 클래스 일에 있으실 팀이 아닙니다. 그거면은 솔직히 레전드 일도 갈 수 있는 팀이고요. 충분히 피챔도 갈 수 있는 팀입니다. 이제 시작하신 지 별로 안 된 것 같으니까 좀 더 많이 해보시면서 실력을 늘리시면은 공격 전개는 자연스럽게 나의 스타일이 나온다는 거. 제가 봤을 때 그 딱히 이 팀의 문제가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도 조금 더 침투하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손흥민 자리와 모레테스 자리에 높낮의 선수를 한번 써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번 주 주말에 올려드린 팀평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다섯 분을 선정해서 팀평을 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또 다섯 분 선정해서 다음 주에 또 사연과 함께 팀평을 해드릴 거니까요. 요 영상에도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댓글 팀평은 여기까지!